이번 영상은 매3비 함께합니다.
매산문과 함께합니다.
네, 저는 수도권 외국어 고등학교 전교 2등 출신, 현재 고려대학교 일요영문학과 1학번으로 재학 중이고요.
저는 지방 사립고 일반고에서 온 전교 1등 출신 고려대학교 자유전공학부 21학번입니다.
노베이스거나 기초가 없는 친구들은 문제를 풀 때 어느 과목이든 간에 무작정 풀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 제가 이제 노베이스였잖아요. <laughs> 노베였던 입장에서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몰라.
네.
왜냐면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니까 그냥 시중에 나와 있는 자유스토리 <laughs> 사는 거야, 그냥. 자유스토리 사고 뭐 심일 사고 뭐 그러는 거야. 우리가 똑똑하게 국어 문제를 풀려면 전략적으로 접근을 해야 돼. 그냥 푸는 게 아니고 어떻게 푸는 건지에 대한 시각이랑 관점을 가지고 문제를 볼 때 이렇게 되게 전략적으로 풀이를 한다는 거지.
고전시가를 볼 때는 무조건 문제를 읽고 선지부터 봤어요. 그 지문을 읽는다기보다는 먼저 선지를 보고 현대시 같은 경우는 제목과 작가를 먼저 보고 현대소설도 제목과 작가를 먼저 보면서 그 내용을 유추해가면서 지문을 읽어갔어요.
그치, 이게 바로 전략적 풀이라는 건데, 문학은 갈래가 있고 갈래에 따라 자주 출제되는 개념과 주제가 정해져 있죠.
네.
예를 들면 이제 <laughs> 자연, 사랑, 그리고 이제 그거 뭐라, 맞아, 유배하고 또 왕한테 이제 뭐라 그러지 이걸?
사연, 사랑, 유배가고, 싸바싸바 하고.
맞아, 싸바싸바 하고 이렇게 갈래랑 주제가 정해져 있어. 그리고 갈래에 따른 주제도 정해져 있죠.
네.
이거를 전략적으로 활용해야 돼.
작가들도 약간 성향이 있어요.
맞아.
뭐 되게 독립운동을 열심히 했던 작가들, 그다음 그런 시인들.
예를 들어서 이육사다.
그런 맞아.
이육사면 무조건 그냥 그 얘기 하는 거지.
뭐 윤동주다, 뭐 예를 들어 뭐 서정주다, 이게 다 다르죠.
그치. 이렇게 전략적으로 문제풀이를 하면 일단 시간이 줄어.
음,
시간이 줄고 정확도가 늘어요.
맞아요.
그리고 공부의 효율이 생기기 시작해요. 시인들은 이제 대부분 같은 얘기를 해요. 평생 동안. 그러니까 A라는 얘기에서 우리가 이 주제를 배웠으면 이 시인의 B라는 작품도 같은 주제를 얘기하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져요.
맞아요.
이렇게 접근을 하게 되면 우리가 이 시인 내용을 모르더라도 대충 알고 접근할 수 있는 거야. 굉장히 전략적으로 똑똑하게 문제를 풀이할 수 있는 방법이죠. 여러분들 그 문제 푸실 때 지문이 쫙 나오고 그 밑에 선지에 뭐 A 부분에서는 비유법을 활용하여 뭐 화자의 마음을 표현하였다 막 그런 문제 보신 적 있나요? 그런데 이때 비유법이 뭔지 모른다? 문제 풀 수 있을까? 지문 내용을 알아도 선지에 나오는 그 표현법에 대한 자세한 개념을 알지 못하면 우리는 문제를 풀 수가 없겠죠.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구법 아니면 뭐 화류법 같은 것도 될 수 있고, 이런 개념들이 실제 모의고사랑 내신 선지에 굉장히 많이 제시가 돼요. 근데 이게 무슨 개념인지 알지 못한다면 우리는 지문의 내용을 알고 있어도 문제를 풀 수 있을까? 선지 이해를 못해서 우리가 문제를 못 푸는 상황이 생기는 거야. 근데 우리는 지금 문학 문제를 풀면서 감상을 하는 게 아니고 지금 문제풀이를 하는 거죠. 문제풀이 하는데 그럼 선지에 뭐가 나와요?
표현법이 나오죠.
그치, 표현법이 나와요. 근데 그 선지에 나오는 표현법이 뭔지 모른다? 문제 풀 수 있어요?
문제 접근조차 할 수 없어. 그래서 우리가 문학 공부할 때 가장 먼저 알아야 되는 건 표현법이에요. 문제에 제시된 그리고 선지에 제시된 표현법이 어떤 건지, 이게 어떤 걸 의미하는 건지 그 기본 개념을 알아야 우리가 문제에 접근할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이 표현법 개념만 안다고 해서 문제에 바로 적용해서 풀 수 있을까요?
절대 안 되죠.
그치, 절대 안 돼. 우리는 개념을 알아도 그걸 적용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사례를 분석하고 또 그 사례 속에서 표현법을 이해하는 과정이 필요하죠. 우리가 이걸 하기 위해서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건 문제 속에서 그리고 지문 속에서 표현법을 직접 이해하는 거였어요.
저는 이 매3 시리즈 중에서 가장 만족했던 부분이 이것만은 꼭 부분이었는데요. 제가 수능 전날까지도 이것을 읽고 들어갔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표현법에 대해서 갈래별로 현대시나 고전소설부터 다 시작해가지고 갈래별로 다 설명이 되어 있고, 그다음 표현법뿐만 아니라 우리가 문학작품에서 볼만한 되게 생소한 선지들 그리고 어휘들도 다 여기 설명이 되어 있어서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저는 수능 국어 자체가 정형화된 틀 속에서 출제가 된다는 걸 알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가 45문제가 출제가 되잖아. 그 45문제가 어떻게 나올지 문제의 구성이 이미 평가원에서 우리한테 공지를 해주죠. 수능 문제 어떻게 낼 거다라고 이미 공지를 해주기 때문에 우리는 국어가 어떻게 출제가 될지 그 정형화된 틀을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 틀뿐만 아니라 갈래도 우리가 알고 있어. 문학의 주요 출제되는 갈래가 어떤 게 있죠?
현대시, 고전시가, 고전소설, 현대소설, 가끔 수필이나 희곡 같은 게 나오죠.
그치. <gasps> 오, 이렇게 알고 있어야 돼. 이게 바로 수능 국어를 준비하는 자세예요. 자, 이렇게 갈래를 알고 그 갈래에 따라서 문제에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접근 방법을 알면 문제를 틀릴 가능성이 현저히 끝이 낮아지겠죠.
낮아지겠죠.
이미 전문가들이 분석을 통해서 제시를 한 갈래별 접근 방법을 학습하는 거예요. 어떻게 학습할 수 있지? 어디 나오죠?
매산문에 나오죠.
그치, 매산문에 나와요.
<laughs>
방금 저희가 보여드렸던 매삼문 이것만은 꼭이라는 페이지에 갈래에 따른 접근 방법이 제시가 되어 있어. 어떻게 접근을 해야 가장 효율적으로 문제를 풀 수 있는지, 어떤 갈래, 예를 들어서 현대시면 현대시 문제는 어떤 개념을 통해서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그리고 고전소설이면 고전소설을 어떤 식으로 바라봐야 하는지에 대한 그런 문제풀이의 시각이 담겨 있어서 그거를 우리가 직접 양치기를 통해서 하는 게 아니고 이미 되어져 있는 거를 통해서 공부하는 거기 때문에 시간적인 효율성이 굉장히 올라가게 되고, 또 전문가들께서 이제 분석을 하신 거기 때문에 굉장히 정확해요.
맞아요.
정확하고 그 개념을 우리가 문제에 바로 적용해서 풀 수 있게 어떤 개념을 제시했으면 그 개념을 적용할 수 있는 문제까지 제시를 해줘가지고 바로 활용까지 해볼 수 있다는 점, 그런 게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여러분들이 정형화된 틀 속에서 문제가 출제된다는 걸 알고, 또 그 틀 속에 어떤 갈래가 포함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알고, 또 이 갈래에 대한 접근 방법을 알았으면 좋겠어. 그냥 무작정 푼다고 국어가 해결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이런 예비 이런 글자가 되게 자존심이 또 상해가지고
맞아, 내가 그랬어. 그때 나 무시했던 애들? 지금 봐. <laughs> 지금, 너네 이거 영상 봐. <laughs> 여러분들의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영상으로 만나요. <laughs>
안녕.